창업기업에게 큰 도움이 될 수 있는 인플루언서 마케팅에 대해 이야기해보려 합니다. 인플루언서 마케팅은 브랜드와 제품을 신뢰할 수 있는 네트워크에 노출시키는 효과적인 방법입니다. 인플루언서와 협업하면 창업자의 신제품이 타겟 고객과의 접점을 빠르게 만들 수 있다는 장점이 있습니다. 이 과정을 통해 창업기업은 필연적으로 타겟 고객과 인접한 접점을 갖게 되어 더욱 효과적인 마케팅을 펼칠 수 있습니다. 인플루언서 마케팅의 첫 번째 장점은 브랜드 신뢰도 향상입니다. 창업 초기부터 인플루언서를 활용하면 그들이 가진 팔로워들의 신뢰를 통해 브랜드 신뢰도가 자연스럽게 상승합니다. 두 번째로, 인플루언서 마케팅은 타겟팅 효과가 매우 뛰어납니다. 팔로워들은 특정 관심사와 취향을 가진 사람들이기 때문에 관련 인플루언서를 통해 마케팅을 하면 더욱 효과적으로 타겟팅할 수 있습니다. 세 번째로, 비용 효율성이 뛰어나다는 점이 있습니다. 전통 광고 방식에 비해 인플루언서 마케팅은 투자 대비 효과가 높아 소규모 창업기업에게 특히 유리합니다. 성과 측정 시 단순 노출이나 팔로워 수 외에도 실제 매출 전환율, 브랜드 인지도 변화 등 다양한 요소를 종합적으로 고려해야 합니다. 네 번째로, 인플루언서 콘텐츠는 자연스럽게 공유되며 강력한 바이럴 효과를 발휘합니다. 타겟 고객과의 접근성이 뛰어나고 자연스러운 콘텐츠 공유를 통해 더 많은 사람들에게 브랜드가 확산될 수 있습니다.